안녕하세요. 고릴라TV 구독자 여러분, 박창윤입니다. 시장에서 급등락이 나오고 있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해야 될지, 더 사야 될지 팔아야 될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죠. 그런 상황에서 판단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이런 종목들 개인적인 코멘트와 더불어 투자 포인트 전략까지 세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코스피 코스닥 또 그렇죠. 어제와 마찬가지입니다. 지수는 상승하는데 내 종목은 빠지는 이런 흐름이 계속 나오고 있죠. 그도 그럴 것이 하락 종목 수 1069, 상승 450여 종목, 하락 종목 수 2배 이상 많다. 그 말은 지금 내 종목만 빼고 지금 올라가는 종목들만 올라가더라. 딱 이러한 좀 시장에서는 기운이 빠질 수밖에 없는, 멘탈이 털린다고 하죠. 그런 장이 계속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자, 코스닥 보시면요. 어제는 에코프로, 엄마가 갔으니 아들이 좀 더 힘을 내는 거죠. 에코프로비엠, 그리고 엘엔에프, 또 엘엔에프는 오늘 관련된 이슈도 있었죠. 제가 제 채널 여기도 올려놨는데 여기 보시면 코스피 이전 상장 준비 관련 연합 인포맥스에서 보도가 있었고 조회공시 후보 올라간 이후에 엘엔에프가 답장을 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코스피 이전 상장을 검토 중이나 구체적으로 확정된 사항은 없다. 그러면 코스피 이전 상장 검토 여기에 포커스 맞춰가지고 주가 추가적으로 뽑아버린 거죠. 그리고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스마트한 주식 투자에서 올려놓은 글 그대로 forwarding 해왔는데 보시면 코스피 이전 상장할 경우에 코스닥 150 종목으로 그 전까지 대차 공매도 이런 부분이 가능하고 코스닥 거래가 중지된 마지막 거래일까지 추가 공매도도 가능하다. 그리고 이러한 부분을 특별히 상환을 요구하지 않을 경우에 이런 부분 관련해 가지고 이런 숏커버 없이도 숏포지션을 유지 자체는 가능하다. 즉 강제 숏 스퀴즈는 없을 거다. 하지만 코스피 200에 편입되기 전까지 코스피 이전하게 되면 추가 공매도가 불가하며, 그러면 기존의 공매도 포지션 입장에서는 올라가면 물을 타고 단가를 낮추는 cost averaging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부담이 될 수밖에 없다. 그리고 그 시기도 일정만 잘 조절하면 6개월 정도 자연스럽게 지연시킬 수 있기 때문에 주가 upside risk에 그대로 노출이 되면서 숏커버에 대한 압박 이런 부분이 꾸준히 받게 되고 숏커버를 할 수가 없으니까요. 공매를 칠 수가 없으니까요. 그런 상황에서 숏커버 시행할 가능성은 충분하다고 시장에서는 판단하고 있네요. 그로 인한 오늘 엘엔에프 13% 급등, 또 valuation call 이런 부분도 좀 도는 것 같고요. 자, 엘엔에프 코스피 이전 상장 검토 중, 하지만 확정된 바 없다. 그러면 공매 관련해가지고 코스피 넘어갈 경우 코스피 200 편입 전까지 공매 안 되는 상황. 그러면 공매 쳐놓은 입장에서는 cost averaging이 안 되죠. 추가적으로 계속 공매치면서 단가를 낮춰갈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이 공매도 숏커버에 대한 압박, 이런 부분이 이어진다는 부분 점검을 했고, 그리고 엘엔에프뿐만이 아니라 에코프로비엠, 그쵸? 그리고 뭐 금양, 포스코퓨처엠, 최근에 이런 공매도 숏커버 종목 상승 지속. 다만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제는 확산이 됐지만 오늘은 올라가는 종목 에코프로비엠, 엘엔에프, 포스코퓨처엠, 금양 치고받고, 그리고 나머지 종목들 차익 실현, 대주전자재료 9.5% 빠지는 모습, 이러한 흐름이기 때문에 꾸준히 점검을 해드린 대로 2차전지 전반은 확산이라기보다는 공매도 관련된 일부 종목들만은 트레이딩이나 아니면 숫자가 나오는 에코프로비엠, 엘엔에프, 포스코퓨처엠 셋 다 양극재죠. 양재 종목으로만 대응하자. 어제와 전략은 동일합니다. 일부 숏커버 종목, 그리고 종목에 대해서는 어제 관련해가지고 딱 점검을 해드렸어요. 종목명 점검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제 내일장 뭐 살까? 일부 숏커버, 그리고 숫자 나오는 양극재 중심의 trading buy, 이런 부분이 좀 맞을 것 같고요. 오늘 IT 소부장 큰 폭의 조정이 나오는 가운데 한미반도체 이 부분도 지금 오늘 급락이 나오고 있는데, 저는 이거 하나의 기회 요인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 AI 쪽 보시면요, 솔트룩스 AI 소프트웨어, 하드웨어가 쉬어버리니까 소프트웨어가 올라오고, AI 의료 쪽 루닛, 뷰노, JRK, 딥노이드, 신테카바이오 등 관련된 종목들이 올라오는 거 보았을 때 AI 차익 시현, AI 반도체 차익 시현이 나오지만 AI 소프트웨어나 AI 의료 쪽은 지금 오늘 급등하는 모습이 나타나면서 상승을 시작하죠. 상승하는 모습이 나타나면서 순환매 이렇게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보면 오늘 이렇게 많이 빠질 때 지금 현 시점에서는 당장 오늘은 떨어지는 칼날이지만 상승한 종목 지지 받는 거 확인한 이후, 지지라는 얘기는 최소한 21선 지지받는지 추세 그대로 유지하는지 확인한 이후에 신규 접근 가능. 그리고 오늘 가지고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IT 소부장 홀딩. 그리고 그 원인에 대해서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는데, 최근에 영향력이 커진 배터리 아저씨가 IT 소부장 빨리 팔아라 관련된 내용도 있고, 그리고 앞에서 이제 이런 숏커버 관련된 내용이 강하게 나타나니까 숏 커버링을 통해서 숏 포지션 청산을 했기 때문에 일부 롱 포지션도 같이 줄여가는 이 rebalancing 이런 부분이 같이 나왔다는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한미 반도체 같이 투자 관련된 위험 종목이죠. 이런 부분은 좀 지정이 된 이런 종목들도 그에 따른 영향이 있는 거죠. 투자 경고, 투자 경고, 주의 위험 경고 중에서 투자 경고 쪽 받으면서 이제 이에 따른 영향도 있을 수 있고, 관련돼서 오늘 차익 실현이 좀 세게 나오고 있고, 이러한 부분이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또 올라갈 수 있는 부분도 있어요. 보시면 미국에서도 나스닥이 0.7% 올라왔는데, 특히 마이크로소프트가 AI 구독 서비스 지금 시작을 하면서 마이크로소프트 올라왔고 엔비디아 올라왔고, 즉 AI 관련된 트렌드는 계속 이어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한 흐름이 국내에서는 많이 올랐던 AI 반도체 쪽, 이쪽으로 지금 오늘 차익 실현이 나오지만 AI 소프트웨어와 AI 쪽, 의료 이런 좀 강하게 또 올라오기 때문에 이런 것들 생각을 해보면 AI가 끝이라기보다는 AI 트렌드는 지속이 되는 가운데 지금 오늘은 좀 차익 실현이 가파르게 나오고 있는 많이 오른 종목들 중심으로 이런 부분 체크를 해드리는 거예요. 한미 반도체뿐만이 아니라 지금 보면 대표적으로 많이 올랐던 종목들이 다 여기에 해당이 되죠. 보시면요. 오사트 쪽에서 많이 올랐었던 인텍플러스 이런 종목도 오늘 8% 빠지고 있고, 신공정 장비로 많이 올라왔었던 에스티아이 이런 종목도 여기에 해당이 되는 거고요. 전공정으로 많이 올랐었던 테스 이런 종목도 오늘 3% 추가적으로 밀리죠. 오픈엣지테크놀로지, 칩스앤미디어 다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이쪽은 또 AI 반도체 관련된, 즉 그렇기 때문에 인텍플러스, 칩스앤미디어 그리고 AI 쪽이니까요. AI 쪽 후공정의 또 이오테크닉스, 에스티아이, 프로텍 뭐 여기 다 해당이 되겠네요. 이수페타시스 당연히 여기 해당이 되는 거죠. 그리고 기판 관련해서 또 이런 부분도 많이 빠지고, 그러니까 핵심적인 종목들이 오늘 다 빠져요. 대덕전자, 이수페타시스, 아비코전자, 그리고 에스티아이, 프로텍, 뭐 기판, 에스엔에스텍 이런 종목들은 EUV 관련주, 동진쎄미켐, 그쵸? 뭐 EUV, 기판, 그리고 오사트, 후공정, 어드밴스드 패키징, AI 반도체, 그리고 이런 텔레칩스를 비롯한 칩스앤미디어, 오픈엣지테크놀로지, 넥스트칩 이런 종목들이 지금 최근에 많이 계속 언급이 되었었던 IT 소부장 내에서도 그 섹터별로 빠르게 순환매가 되는 종목이었죠. 심지어 전공정까지도 올라왔으니까. 하나마이크론 어제 급등이 나오면서 역사적 고점을 새로 썼던 하나마이크론 같은 이런 어드밴스드 패키징 관련된 이런 종목들이 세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동일합니다. AI 반도체 업무 차익 실현, AI 소프트웨어, 의료 쪽이 상승하면서 순환매, EUV 쪽 AI 트렌드 유지, 당장 오늘은 떨어지는 칼날, 지지받는 거, 즉 21선, 호재, 지지 여부 확인, 이 부분 확인한 이후에 IT 소부장 신규 접근도 가능하기 때문에 오늘은 일단 홀딩하면서 지켜보자 라고 말씀드려볼게요. 자, 쭉 좀 길게 이와 관련돼서 설명을 드렸는데 참고로 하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을 통해서 여러분들 의견 알려주시면 반영을 해서 제 개인적인 견해 이런 코멘트도 피드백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쭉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내일은 화목한 소통 정상적으로 목요일날 오후 12시 반부터 진행을 하니까 많은 참여와 관심도 부탁드려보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 내일도 화이팅입니다.